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주님의 성전을 찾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 들어서 기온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아프지 않도록 여러분 모두 건강 유념하시기를 어, 바랍니다. 저는 주로 사역하는 지역이 토르발르 지역이다 보니까 그 외의 지역에 대해서는 전혀 소식을 듣지 못합니다. 그런데 저희 아내가 토르발르 현지인 교회 피아노 레슨을 하고 오면서 어, 우리 카페에는 리, 리쌍이라고 번역을 했, 가명을 썼는데요. 리쌍 목사님께 들은 얘기라고 하면서 저에게도 전해 주었습니다. 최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들 중에서 교회와 소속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해외에 나갔다가 다시 터키로 입국할 때 입국이 거절되어서 본국으로 다시 돌아갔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서 우리도 조심해야 되겠다, 두렵다라고 하는 마음보다는 참 안타깝다라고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들 대부분, 대부분은 이제 터키에 온 지 일 년 차, 이 년 차밖에 되진 않은, 않은 분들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생각해보면은 터키어를 한참 배우고 현지인들을 한참 사귈 수 있고 친분을 쌓기 시작할 할 때인데 다시 터키에 들어올 수 없다고 하니까 하나님 나라에서는 얼마나 큰 손해인가, 참 안타깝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곳에 계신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믿음의 사람인들로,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clears throat> 사람을 두려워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내셨으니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지혜롭게 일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얼마나 여러분들을 소중하게 이곳 가운데를 이끌어 주셨는지 모릅니다. 소명을 주셨고 훈련해 주셨고 기간을 기다리, 기다리게 해주셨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순간에 이 자리를 떠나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하나님 나라에서도 굉장히 큰 손해인 것입니다. 선교지에서는 당연히 두려움 없이 일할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선교지에 있는 분들은 이미 두려운 마음을 이기고 나온 것인데 지금부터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더 크게 일하실 수 있도록, 더 오랜 기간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정착하며 일하실 수 있도록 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함과 지혜는 각각 구별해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는 비단 선교만이 아닙니다. 유학을 하거나 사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민을 하거나 여러분들이 현재 거주해서, 거주, 거주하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서 이루어질 때까지 지혜롭게 살아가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의 삶을 그렇게 축복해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하는 일은 모두 다르지만 각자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일에 복되게 그리고 지혜롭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본문의 말씀을 다 함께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했고 여호와의 영이 나를 이끌어내어 한 계곡 가운데 두셨는데 그곳에는 뼈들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이리로 이끄셨고 나는 그 계곡 바닥에 있는 수많은 뼈들을 보았는데 그 뼈들은 아주 메말라 있었다.
뼈들 가운데로
아멘. 본문은 여호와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마른 뼈 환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했고 여호와의 영이 나를 이끌어내어 한 계곡에 두셨는데 그곳에는 뼈들로 가득 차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이를 터키어 성경에서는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었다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이는 에스겔의 예언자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어떻게 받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깨달았는지 우리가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단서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자기 위에 임했다라고 했으니, 위에 있었다라고 했으니 생각해보면은 자신, 자신의 부름이 더 이상 분명하고 분명하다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분의 부르심이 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너무 위험이 있었던 것이죠. 오늘도 주님의 성전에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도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건들이 모두 있으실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성경을 읽다가 부르심을 받기도 하고요. 또 어떤 이들은 기도하면서 부르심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모두 익숙한 대로, 익숙한 방법대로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재해석하기도 하기도 합니다. 사람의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 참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늘 자기에게 익숙한 대로 살아갑니다. 익숙한 방법대로 성경을 재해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아, 나에게 익숙한 방법대로 다시 재해석하는 것이죠. 하지만 에스겔의 경우에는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손이 자신 위에 있었다라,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이 자신을 예언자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건을요, 절대로 나에게 익숙한 사건대로, 익숙한 방법대로 타협하거나 재해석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만큼 자신 위에 계셨던 하나님의 손이 두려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겔은 이어서 여호와의 영이 자신을 이끌어내어 한 계곡 가운데 두셨는데 그곳에는 뼈들로 가득 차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냥 뼈가 아니라 마른 뼈가 가득 차 있었다 그랬죠. 있었다 그랬죠. 에스겔은 하나님의 위엄이 두려울 정도로 가깝게 느꼈고 에스겔은 성령님의 이끄심대로 어, 그냥 이끌려갈 수밖에 없었어요. 에스겔은 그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한마디 대꾸를 하지 못하고 여호와 영이 이끄시는 대로 그냥 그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자신의 영을, 아, 하나님의 영이 자신을 이끌고 간 곳은요, 어느 한 계곡이었습니다. 계곡이었는데 그곳에는 마른 뼈들로 가득 차 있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에스겔을 이리저리 이끌어 가셨고 바닥에 있는 뼈들까지도 자세하게 다 보게 하셨습니다. 그 뼈들은 메말라 있었습니다. 저는 본문의 시작을 묵상하면서 여호와의 영이 에스겔을 이끌고 마른 뼈가 가득 차 있는 계곡으로 인도하셨던 그 모습이 마치 예수님을 강, 광야로 이끌어내어서 마귀의 시험을 받게 하셨던 신약의 성령님의 모습과 참 비슷하다, 겹쳐서 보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더 주의 깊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다른 말로요, 보혜사라고도 하는데 이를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고 합니다. 이 말의 뜻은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베풀어 곁에, 어, 베풀도록 곁에 부르심을 받은 자, 변호사, 위로자, 상담사, 친구라는 뜻입니다. 성령님이 바로 이런 역할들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어의 뜻만 보면 성령님은 참 우리 곁에 따뜻한 분으로 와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은 창조 때부터 함께 계셨어요. 그리고 신약에 와서도 하나님의 일하시는 곳에 그분의 아들 예수와 늘 함께 계셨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영이 가장 많이 일하셨던 것은요, 예언자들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본문을 기록한 에스겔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가장 많이 일하셨는데 우리는 이분들을 대선지자라고 말하는, 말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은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지만 에스겔도 직접 이끌고 마른 뼈가 가득한 계곡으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생각만 해보면, 생각만 해봐도 에스겔의 마음이 얼마나 섬찟했을지 상상이 갑니다. 어, 참 궁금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부르셨을 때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든지 아름답고 얼마든지 좋고 얼마든지 에, 행복한 곳으로 에스겔을 이끌어 가셔서 에스겔을 부르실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을 이끌고 가신 곳은요, 마른 뼈가 있는 아주 삭막한 곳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 모습을 보면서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곳은요, 환상이 있는 곳, 여러분들을 절대로 아름답고 휴양지 비슷한 곳으로 이끌어 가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이곳까지 이끌어 주셨나요? 행복한 방법이신가요? 아니면 좋은 곳으로 이끌어 주셨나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오신 이곳에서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무엇입니까? 저의 경우에는 토르발르 이 지역이 주 사역지다 보니까 바깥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채널, 채널이 하나도 없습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전해드린 것처럼 현지 목사님들이나 한국인 사역자들을 통해서 듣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런데요, 신기하게도 방금 전까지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봤던 모든 것들은요, 사람들을 통해서 전해드린 그 말을 듣는 순간 다 잊어버려요. 그리고 사람들 말만 남게 돼요. 이번의 경우에도 현지 목사님의 말을, 말을 전해들었는데 어떤 의도에서 그것을 전해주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 어, 현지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서 참 마음이 어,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우리도 언젠가는 추방될 건데, 두려운 마음이 없는 것이 아닌 것이 솔직한 마음이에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인가. 그리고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우리들에게 영적으로 얼마나 손해가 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볼 수가 있었어요. 이번의 경우에도 어, 선진 목사님은 우리들에게 주의하라고 하는 뜻에서 말씀을 전해주신 걸로 알고 그렇게 미, 믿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는 사람의 말을 에, 늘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앞서서 듣, 듣게 되면은 늘 걱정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이 참 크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문에서 에스겔이 봤을 그 마른 뼈 환상을 다시 한번 제 가슴 속에 다시 한번 본문 속에서 에스겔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제 가슴 속에 묵상해 봤어요. 그 당시 만약에 에스겔이 사람의 말을 들었다라고 한다면 에스겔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권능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전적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에스겔의 마음은 또 어땠을까요? 저는 이 두 가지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전, 본문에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다 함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우리들이 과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전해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그 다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해 주셨는지 우리 삼 절 말씀을 읽으면서 어, 계속 말씀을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삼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사람아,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나는 주 여호와여 주님만이 아십니다 라고 말했다. 아멘. 하나님의 영은 에스겔을 한 계곡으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아주 메말라 있는 뼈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은 에스겔에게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에스겔은 대답했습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에스겔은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어느 한 계곡까지 갔지만 그렇게 깡말라 있는 뼈들을 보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깡말라 있는 뼈들이 살 수 있겠냐라고 하는 물음을 들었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에스겔의 답변, 주님만이 아십니다 라고 하는 답변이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에게 물어보셨던 물음은요, 정말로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살지 못하겠느냐 라고 하는 차원에서 물으셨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실 그 일에 에스겔 네가 대언할 수 있겠느냐 라고 하면서 에스겔의 믿음을 물어보신 겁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하신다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답변을 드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느냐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네가 대언하여서 그 일을 할 수 있겠느냐고 물어보신다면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마른 뼈들을 살리는 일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행하실 것인데 네 입술을 통해서 할 거야 라고 물으신다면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대답 또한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하십니까? 하나님이 그 일을 직접 하신다면 어떤 일도 분명히 다 이루어질 거라고 믿음이 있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오늘 물으신, 물으신다면, 그 일을 네가 한다면, 네가 대언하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그만큼의 믿음을 가지고 하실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저에게 큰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터키에서 처음 왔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게 하실까? 그리고 어느 지역에서 일하게 하실까? 참 많이 기도 많이 했고 두려움도 어, 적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토르발레로 처음 부르셨을 때 너무 두려웠습니다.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고 무엇보다도 여긴 한인들이 한 명도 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어떻게 일을 해야 될까? 현지인도 아는 사람도 없죠. 아는 언어도 없죠. 그리고 더 보수적인 지역입니다. 너무 두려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다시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 뼈들이 다시 살 수 있겠느냐?
그때 저도 똑같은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네가 대언해 라고 물으셨어요. 그때 저의 답변이 참 불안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그 말조차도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저 못해요 하나님 라고 답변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우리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됐던 것은 저녁마다 성경 통독을 했었거든요. 성경 통독을 하면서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생각으로 똘똘 뭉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 고백이 나왔고요. 하나님이 보내시면 우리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대답까지도 나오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투르발레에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게 된 건데, 여러분 정말로 이 말은 다른 겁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답변과요, 하나님이 나에게 물으신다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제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제가 그 말을 대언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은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어느 곳에 서 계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아직도 하실 수 있다라고 대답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일할 터이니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일하여 달라고 하시는 쪽에 계시고 있습니까? 오늘 에스겔 선지자의 모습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전의 말씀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사 절부터 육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겠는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이 뼈들에게 나 주 여호와의 일을 예언하여라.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내가 너희 속에 숨을 불어넣으면 너희가 살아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힘줄을 붙이고 네 위에 살을 입히고 살갗을 덮을 것이다. 그리고 네 속에 숨을 불어넣을 것이니 너희가 살아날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뼈들에게 나 주 여호와의 일을 예언하여라. 어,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대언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쉬운 성경에서는 예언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내가 너희 속에 숨을 불어넣으면 너희가 살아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힘줄을 입히고 붙이고 네 위에 살을 입히며 살갗을, 살갗으로 덮을 것이다. 그리고 네 속에 숨을 불어넣을 것이, 또 불어넣을 것이니 너희가 살아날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직접 행하실 수도 있는 일을 예언자 에스겔 보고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터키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큰 도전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골격조차 추측할 수 없을 정도로 사방이 흩어져 있는 마른 뼈들을 향하여서 대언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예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마른 뼈 조각들이 조각조각 맞춰지고 다시 살아날 그때에는 내가 여호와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만나는 터키인들에게 그렇게 예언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팔천만 무슬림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일을 합니까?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권능으로 임하시면은 나를 통해서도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라고 하는 그 권능 가지고 선포할 때 나중에는 그들이 하나님이 여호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라고 하시는 권능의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이곳 터키에서 마지막까지 해야 될 일이 바로 마른 뼈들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예언하는 겁니다. 아니, 지금 그 마른 뼈가 나 자신일 수도 있어요. 지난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모해 왔는지 모릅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의 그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여서 약하게 살았던 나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마른 뼈가 내 자신이오니 하나님이 그 권능의 말씀을 가지고 내 자신에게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 자신일 수도 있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요, 마른 뼈도 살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이 나에게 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마른 뼈에게 명하셔서 마른 뼈도 살아나서 군대가 되게 하신 것처럼 그 말씀의 권능으로 다른 사람이 아니라요, 나에게 선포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도 아직도 변화가 없는 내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 안에 아직까지도 변화가 없고 새 창조로 새, 새로운 능력으로 거듭나지 못하는 나의 모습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이 시간 마른 뼈에게, 뼈에게 대언했던 그 말씀의 권능이요, 여러분 각 자신에게 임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성령님께서 더 크게 권능으로 사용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영혼이 살아나게 되실 것이고요, 여러분의 믿음이 더 강건하게 어, 어, 샘솟듯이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건요, 어, 육체를 살리는 일로 끝나지가 않아요. 이 마른 뼈들이 언제 생겨납니까? 언제 어, 다시 생겨, 어, 다시 회복됩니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을 때 이들이 생명이 되는 거예요. 이는 마찬가지, 이는 마치 창, 창세기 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 창조하시고 언제 세상이 다, 다 완성됐나요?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을 때 생명이 되게 하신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요, 에스겔 선지자에게 마지막 말씀을 하신 것은 이들에게 일어나라 라고 끝나지 않아요. 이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 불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때 생명이 되면서 이, 이들이 진짜 참 군대의 모습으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제 사역 가운데 큰 도전을 받는 것 한 가지가 있었어요. 이 땅에 있는 터키인들에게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못난, 어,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병든 사람을 치유해주고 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가난한 사람들이 배, 배부르게 먹는 것, 병든 사람들이 치유받는 것, 그것은 세상 사람들도 할 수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로 큰 도전은 생기를 불어넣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기를 불어넣을 때 무엇이 됐다라고요? 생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만나게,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터키인들에게 선한 일, 좋은 일, 치료해주는 일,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을 되게끔 생기를 불어넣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저들에게 성령을 불어넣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육체적으로 강건하고 육체적으로 행복하고 육체적으로 복지가 잘 되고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을 마치 구경꾼처럼 기다리는 예배자로 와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도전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말을 너희 입술로 전하여라. 너희 입술로 예언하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마른 뼈들에게 대언하시고 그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들이 정말로 살아날 수 있는 거룩한 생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크게 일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의 가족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터키인들에게 선포하십시오. 예언하십시오. 그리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저들에게 살만 살찌우고 저들에게 복지만 좋아지는 것 아니라 저들에게 정말로 참 생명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크게 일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